안녕하세요. NAHAMONI 다육이입니다. 얼마 전 사촌 오빠가 취미로 다육이를 키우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살기 바쁘다 보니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살고 있어도 몇 년 만에 한번 보게 되네요. 정년퇴직을 하고 우연히 부인을 따라서 하원에 갔는데 오빠 눈에 들어온 다육 화분. 예뻐서 몇 개를 사들고 집으로 왔는데 다육이 매력에 빠지게 된 거죠. 그래서 시작한 다육 생활이 이렇게 재미있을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1년 7개월 차 오빠네 다육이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대로 키우고 있는 거다. 너무 이쁘다 이거. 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키울 수가 있지?
잘 키우고 있는데.
이야, 너무 잘 키우고 있어요.
A 플러스, A 플러스.
진짜 A 플러스.
나는 유튜브 보고
아, 야, 너무 잘 키운다.
하나 사갖고 오면 어떻게 키우는 거 딱 쳐요.
그래, 맞아.
라울 키우는 법. 그거 계속 봐. 이 사람 저 사람 거. 아, 이렇게 키우는구나. 얘는 물을 좋아하구나, 안 좋아하구나.
너무너무 잘 키웠네요.
그래도 잘 안 되는 것들도 있어요.
적심도 하고, 적심도 하고,
적심도 하고 어떻게 용어도
삽목,
꼬집기도 하고.
참 잘하시고 전문가 다 되셨어요.
꼬집기. 예.
이게 쉽지 않은데
하루 종일 마른 잎 뛰고,
대단한 정성과 집중으로
마른 야, 근데 진짜 이쁘다.
진짜 너무 잘 키웠네요. 이거
너무 이쁘다, 얘네들.
볼갈수록만 예쁘죠. 햇빛이 이게 남쪽이에요?
예. 남쪽이에요. 남향.
정남행.
예. 근데 이동이
그래서 그런가 햇빛이 너무 좋아.
이동 자른다고 난리 났어요.
지금 한
뭘 잘라?
좀 있으면 여기다
셋이나 되면 이동이 해를
응?
좀 있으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가려버린다니까.
아니 넘어가죠.
거예요.
응.
그런다고요.
그렇지.
이름표 하나도 없는데 지금?
이름표?
이름표가 없는데도 이거 이름 다 알아?
다 알지.
이름표도 이렇게 보니까 다 알아요?
예? 예.
야, 이름을 다 알아, 이 많은.
치매 걸린다.
치매하고는 전혀 관계없게 미리미리 준비하는 거예요?
치매 걸린다고 속으로 계속 외워. 내가 얘 이름을 외우고 있어.
벌써? 그러니까 그 좋은.
샴페인.
샴페인 색이 더 곱게 물들었네.
아니, 근데 물이 이 상태 다시 더 이뻤는데 이 상태 돼버렸어요, 저. 물이 안 이뻐졌어. 갑자기 이뻐져야 되는데.
왜요? 왜요?
아니, 엊그제만 이뻤거든요.
누구 미워하나?
샴페인이. 근데 갑자기 이뻐졌던 게 더 이뻐져야 되는데 지금 안 이뻐져 버린 애들이 몇 개 있더라니까.
그러면 마음도 편해. 마음이 고와져서. <laughs> 이게 이쁘다는 기준이 뭐예요?
예. 색깔이 아주 고르게 쫙 들어와야 되는데.
고르게, 뭐 붉은스름한 게 고르게 이렇게.
예. <laughs> 그 다음에 잎장도 쫙 올라서고.
아, 아. 그럼 이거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아, 작년 5월 달에 했으니까
근데 1년 반 정도?
1년 반.
어우, 1년 반에 거의 뭐 준 전문가 수준으로 대단하십니다.
전문가는 아니고. <laughs>
아르제, 와, 너무 예쁘네요. 물을 잔뜩 머금어서 오동통하죠. 달구려고 햇빛 잘 드는 곳에 올려두고 있어요. 화분 사이즈가 꽤 크네요. 다른 화분에 비해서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laughs> 블랙 페트라? 블랙 페트라. 요 노랗게 묵은 빛을 보여주네요. 목대도 있고 좀 묵은 느낌이죠. 대체적으로 싱싱하고 오동통해요. 이대로 잘 키우면 한 4, 5년 정도 지나면 맑고 투명한 색감을 보여주면서 요 다육이들이 대체적으로 예뻐질 것 같아요. 작년에 올 때는 아주 예뻤는데 올해는 색감이 다 빠졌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런데 제 눈에는요, 정말 다 예뻐 보였어요. 사랑 많이 받고 자란 그런 모습들이었어요. 다육이들도 사랑받은 얼굴들은 다르죠. 요렇게 주황색 고운 얼굴을 보여주는 다육이, 맑은 그런 주황색을 보여주네요. 모양도 색감도 다양하게 데려다 놓은 것 같아요. 창들도 있었어요. 많지는 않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그래도 창들이 제법 있었어요. 몽블랑인데요. 4,000원씩 해서 3개를 사서 합식을 했는데 처음보다 안 예뻐졌다고 하지만 제 눈에는 정말 예뻐요. 어쩜 이렇게 오동통통할까요? <laughs> 톡 하고 터질 것 같아요. 청포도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사라보니 슈퍼클론. 잎장 반 정도가 빨갛게 물들었어요. 연한 연두와 예쁜 빨강색이 참 예뻐요. 잎장 모양도 어쩜 요렇게 예쁘게 생겼을까요? <laughs> 블루 서프라이즈의 분홍색이 예쁘네요. 요거는 SP 실생으로 조그만 걸 올 봄에 데려왔는데 금방 컸다고 해요. 이게 금방 이렇게 컸다고 엄청 좋아하네요. <laughs> 하루 종일 들여다보면은 하루가 금방 간대요. 요거 문스톤, 그리고 에케 문스톤, 손톱 끝이 빨갛게 물든 게 너무너무 예쁘죠. 아, 어쩜 이렇게 곱게 물들을까요? 다육이들 정말 예쁘다. 엔젤스 핑거, 어머, 야, 정말 빨갛게 물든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야, 이쁘다. 여기 올려놓으니까 더 예쁘네. 저쪽에 보이는 산 전망하고 여기에 올려놓은 요 아이하고 너무 어울려서 예쁘네요. <laughs> 큐티 핑거. 요거는 뽀얀 분에 또 손톱 끝에는 요거는 분홍점이 찍혀 있어요. 야, 색감이 정말 너무 예뻐 보여요.
이 핑거들이 대체적으로 예쁜 것 같아요. 많이들 베이비 핑거를 키우고 있으시죠? <laughs> 어머, 이 색감이 어쩌면 좋아요. 예쁘다. 요거요, 파스텔이에요. 색도 예쁘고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예뻐요. 아, 예쁘다. 여기 올리니까 정말 예뻐 보여요. <laughs> 레티지아는요, 웃자람이 심한데 짱짱하게 잘 키웠네요. 핑크 스텔라라고 얘가 그러는데요. 웃자랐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많이 웃자라지 않아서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는 웃자랐다고 표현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이제 키운 지 1년 7개월 차인 오빠는 이걸 보고 웃자랐다고 알아요. 대단해요. 그래서 햇빛을 보여주니까 요번에 화상을 입었대요. 그래서 올 여름에 화상 피해 입은 다육이가 많았대요. <laughs> 온슬로우, 실하죠. 송이가 꽉 찼어요. 어쩜 이렇게 빽빽하게 송이가 꽉 찼을까요? 탐스럽게 잘 자랐어요. 색깔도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laughs> 걸이대에는 10개 군생도 있다고 자랑을 하네요. <laughs> 여기에요. <laughs> 액세서리를 이용해서요. 받침대도 해주었네요. 너무 귀엽죠? <laughs> 주로 유튜브를 보면서 키우는 방법을 많이 배웠대요. 브레이크 철화인데 이것의 2배 정도로 컸대요. 그런데 한쪽에 물음이 와서 옮겨주었더니 철화가 풀렸대요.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죽고 그랬나 봐요. <laughs> 그래서 다시 심어준 거라 하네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 집 다육이를 보면서 전체적으로 분갈이를 직접 한 건데 참 잘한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미리네라고 하는데요. 요거는요, 한 송이를 데려왔어요. 한 송이를 데려와서 적심을 했는데 딱 1년 만에 한 송이가 요렇게 변신을 했대요. 이건 변신이라고 <laughs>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한 송이가요? 자구를 미리 내놓으라고 미리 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았어요. 미리미리 잘도 내놓았죠. 몇 송이인지 셀 수도 없어요. 많기도 하지만 로제트의 생김새도 예쁘고요. 요 환상적인 색감 정말 예뻐요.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예뻐요. 핑클루비는 어떻게 다리를 걸어서 자구를 내었어요. 와, 저는 또 요렇게 생긴 핑클루비는 처음 봐요. 너무 신기해요. <laughs> 기술이라고 하네요. 유튜브를 통해서 배웠대요. 요렇게 만들었대요. 일부러요. 저도 이 집에 와서 배우고 신기한 거 보고 갑니다. 처음에는 군생이었었는데 요렇게 만들었다고 해요. 핑크베라는 처음에 가운데 이렇게 생장점이 없는 걸 사왔대요. 그랬더니 1년도 안 되어서요. 이렇게 자구를 마구마구 내어주고 있다고 해요.
야, 3, 4년만 지나면 색감이 예뻐지면서 정말 멋진 핑크베라가 될 것 같아요. 레드 에보니 피멍이 들면서 붉은색으로 변해가는 모습, 정말 자연의 아름다움은 이런 거야 하고 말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아침에 눈을 뜨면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이름을 불러주고 이상이 있나 없나 챙기면서 노심초사 보살피는 정성 덕에 빵빵한 다육이 얼굴들, 생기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행복했습니다. 오늘은 너무 길어져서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또 봬요. 안녕.